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인사 올리겠습니다. 저는 축구선수 출신이었고요. 축구선수 이십 년 동안 하다가 이제 가수로 도전하게 된 전종혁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 야, 진짜 많은 분들이 함께 이렇게 자리해주고 계시네요. 반갑습니다. 저 실제로 처음 보시겠죠, 다? 잘생겼어요? 잘생겼어요? <laughs> 잘생겼어요? 잘생겼다는 얘기는 들어도 들어도 좋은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오늘 이렇게 글로리 콘서트의 오프닝을 맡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습니다. 보랏빛 엽서라는 노래, 여러분께 따뜻한 오늘 이 순간을 기억하기 위해 보랏빛 엽서로 시작했고요. 어떻게 따뜻함을 좀 느끼셨나요, 여러분? 네. 어휴, 팬분들이 엄청 많이 와 계시네요. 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첫 번째 곡으로 보랏빛 엽서 보내드렸고, 두 번째 곡으로는 제가 이제 앨범이 나왔습니다. 오월 십오일 날 거기에 한 사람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한 사람 한번 들려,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단 한 사람 만나기 위해 한참을 비워둔 그 자리. 감사합니다. 어, 뭐라고요? 아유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때요? 한 사람이라는 노래인데 어때요? 노래 좋아요? 많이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. 네. 아, 진짜 오늘 이렇게 제가 서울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. 오늘 뭔가 마음이 설레고, 원래 요즘 날씨가 막 습했잖아요. 엄청 막 여름도 아닌데 아직 벌써 습하고 막 동남아처럼 날씨가 변해가고 있었는데, 오늘따라 아침에부터 향기가 그 뭔가 이상하게 기운이 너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, 그 향기를 따라서 오늘 제가 행사인지도 몰랐어요. 이렇게 콘서트가 있는 줄도 모르고 집에 나와서 그냥 좋은 향기만 이렇게 쫓아다녔는데 갑자기 그 향기가 차에 좀 타보래요. 그래서 차에 타서 내려와서 휴게소에서 호두과자도 하나 먹고 밥도 먹고 하다가 그 향기에 이끌려서 이렇게 왔는데 분명히 오늘 글로리 콘서트라 했거든요? 근데 콜, 글로리 콘서트가 아닌 것 같아. 꽃밭에서 지금 노래하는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, 여러분. 뭐라고요? 꽃이 말을 한다고요? 잘생겼어요? 아, 제가 근데 원래 화면, 지금 화면이 있잖아요. 제가 화면보다 실제로 봐야 더 잘생겼거든요. 진짜로 제가 좀 이따 앞에 여기 무대 밑으로 내려가도 되나요? 그죠? 제가 가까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곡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박수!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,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.